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티비의 조금숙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삼십육 도 정도 되는 한낮에 굉장히 뜨거운 날씨인데요. 저는 휴가 중이고 여러분들이랑, 어, 그나마, 어, 조그만 나무 아래에서 여러분들 그늘에서 이 자, 그 날씨에 어울리는 책 한 권 함께 에세이 한 편 읽어보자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어, 고마리처럼해서 여름에 적절한 내용 한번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한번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숲에서입니다. 제목은 여름 숲에서. 한여름에 매미 소리를 즐기고 있다. 조금 시끄럽기는 하지만 더위를 잊기에는 이만한 것도 없지 싶다. 커다란 나무 사이로 살랑살랑 오가는 남실 바람을 맞으며 꾸벅꾸벅 낮잠에 빠져드는 재미 또한 제법 쏠쏠하다. 그럴듯한 변화가로 그럴듯한 번화가로 변해버린 읍내 한가운데에는 오래된 마을숲이 남아있다. 굵직한 느티나무며 팽나무, 회화나무 고목들이 띄엄띄엄 자리하고 있어 여름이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준다. 울창했을 나무들은 개발이라는 명분으로 다 파헤쳐지고 여기 남은 몇 그루가 겨우 명맥이나마 유지해가고 있는 중이다. 아주 넓은 숲은 아니지만 아파트가 밀집한 도심에 그나마 한가닥 숨통을 틔워주는 소중한 녹색 공간이기도 하다. 내가 사는 동네는 지리적으로 남쪽에 높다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시냇물이 북쪽으로 흘러나가는 곳이다. 옛사람들은 물이 북쪽으로 흐르면 전기가 역류해 좋지 않은 것으로 믿었다. 그래서 기운을 바로잡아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는 뜻으로 나무를 심었다고 한다. 숲은 한겨울에 몰아치는 북풍을 막아주는 방풍림이기도 했고 손님을 바르고 맞는 동구이자 마을 사람들의 모임터이기도 했다. 논밭이 아파트촌으로 변해버린 지금에는 작은 공원으로 꾸며져 사람들의 휴식 공간으로서 역할을 대신하고 있다. 커다란 나무 둥지를 동그랗게 감싸며 만들어 놓은 의자에 앉아본다. 모처럼 가져보는 한낮의 여유로움이다. 놀이터에서 조잘거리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나른하고 나무 아래서 장기를 두는 어르신들의 모습이 낯설지 않다. 때 아니게 이 무슨 한갓진 호사스러움인가. 그다지 대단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닌데 마음만 바빠서 널 허둥대었다. 날마다 지나치면서도 이 의자에 고즈넉이 앉아 몸으로 숲을 느껴볼 엄두조차, 엄두조차 내지 못했다.
무엇이 나를 그토록 속박하고 있었던 것일까? 이렇게 그저 이렇게 앉아서 가만히 귀 기울이고 무심히 바라만 보면 되는 것을. 불청객의 등장으로 흐트러졌던 균형이 원래대로 돌아오는 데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한 모양이다. 한참을 고요히 앉아있으니 멈추었던 매미가 다시 울고 달아났던 참새들이 돌아온다. 나도 드디어 이십, 이숲 식구로 인정받았음일까. 스물스물 팔뚝을 기울이는 개미들의 간지러운 느낌이 오히려 반갑다. 유년 시절 뒷동산 소나무 아래서나 느껴보았던 희미한 기억이다. 꼬물꼬물 벌레들이 쉼없이 땅 위를 오가고 커다란 사마귀 한 마리는 떡하니 발 앞에 버티고 서 있다. 이조차 자연이라 생각하며 가만히 그들에게 몸을 내맡겨 본다. 무더운 여름날 이 정도의 사치를 누려보려면 끊임없이 달려드는 날벌레의 귀찮음점은 당연히 감내해야 하지 않겠는가. 스르르 졸음이 몰려온다. 숲속에는 그들만의 세상이 있다. 늙은 회화나무의 축축한 껍질에는 애기석이와 이끼들이 자리를 잡았다. 피를 빨기 위해 혈안이 된 모기와의 치열한 전쟁터이고 죽은 들쥐를 흙으로 돌려보내는 엄숙한 성역이기도 하다. 서로 각자 다른 듯 별개처럼 보이지만 모두 떼려야 뗄 수 없는 숲의 식구들이고 공동 운명체들이다. 이 집단 속에서 사람은 달갑지 않은 구성원이지 싶다. 마을숲을 만든 주체이지만 부하, 부조화의 원인이기도 한 까닭이다. 철제 울타리를 두르고 바닥을 깨끗이 다듬어 잡초 하나 없는 오로지 나무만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 놓았다. 주민들을 배려해 운동기구를 설치하고 산하에 걸러서 풀을 뽑으며 빗질을 한다. 문득 가장자리에 행사를 알리느라 펼쳐놓은 울긋불긋한 현수막이 눈에 들어온다. 질긴끈을 동여맨 나무에는 그 고난의 흔적이 역력하다. 걸개를 철거할 때 목을 줄을 같이 풀어주지 않아서 묶음줄을 같이 풀어주지 않아 생채기들이 여기저기 안쓰럽게 드러나 있다. 필요할 때와 소용이 다한 뒤에 생각이 달라서 생긴 꿀꿀한 상혼들이다. 나무에 대한 조그만 배려심만 있었더라도 저리 흉한 몰골은 면하지 않았을까? 고상한 척 눈을 감고 그럴듯한 글머리라도 찾아보려던 나의 가식적 인내가 한계에 도달했나 보다. 원래 주인들의 학대에 설면이 살며시 손을 들고 말았다.
목에 수탈당한 흔적이 가렵고 살살거리는 개미의 이간질에 영상, 연신 겨드랑이를 긁어댄다. 눈으로 달려드는 하루살이의 끈질긴 공격과 자루 잰 듯이 한 발 한 발 다가오는 애벌레 시위에 기어코 항서를 내밀고 만다. 어릴 적에는 자연 속에서 온종일 잘도 놀았건만 어쩌다 두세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신세가 되어버렸을까. 억새에 베이고 풀세기에 쏘여도 침 한번 바르고 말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이렇게 마을 숲에서조차 쫓겨나는 몸이 되고 말았다. 도시에 익숙해져 버린 생활이 문제였던 것일까? 좋고 편한 것만 찾아가려는 마음이 나를 이런 나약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것일까? 사실을 말하자면 그들이 숲에서 나를 추방한 것이 아니다. 내가 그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스스로 도망친 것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다. 그것도 생태활동가라고 자처하는 주제에. 예, 강천, 강천님의 고마리처럼이란 수필집에서 나오는 어, 이 여름 숲에서란 책은 이제 도심에서 어, 도심이, 그러니까 옛날 동네에 어, 있던 마을이 개, 재개발이 되면서 그 사람들이 이렇게 운동하기 좋고 휴식하기 좋은 너무나 깔끔한 공간으로 만들어진 것에 대한 그런 조금의 안타까움, 음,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한 편의 글로 잘, 어, 저, 글로 잘 적어내셨는데요. 저는 이분이 어, 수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자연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 자연의 어, 또 훼손됨을 안타까워하는 한 어, 생태, 생태 전문가로서의 그런 부분의 안타까움이 그래서 실려 나오고요. 어, 현대, 현실의 이제 편리함도 좋지만 우리는 이 자연의 고마움을 잠시 잊고 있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굉장히 무덥지만 이런 어, 자연의 고마움을 느끼며 자연을 우리가 함께 오랫동안 자연과 함께 하기 위해서 지나친 이제 개발은 조금 음, 생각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또 여름날 힘내시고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좀 써주세요. <laughs> 댓글이 너무 없으니까 조금, 음, 한 번씩 아쉽기도 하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책을 읽고 싶어요? 또 어떤 거 궁금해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 댓글 보고 또 영상 준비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티비였습니다. 안녕.